대한민국 Tag.
일은 십일 미터 삼 점 칠 방식이다. 주세요.
Thank you.
무, 무슨 건 그는
야 임마, 이 사탄이잖아. 임마. Thank you.
무, 무, 무슨
시발.
이게 왜 이렇게 됐느냐?
나는 감도다.
너
공장로 공장 엄정한 처벌을 받아야 된다는 게 내 신조입니다.
그, 그게
뭐야? 이건 물론 아니다.
내가 땐 단단한 무언가로 난
봤을 이런 이 무슨 개소리야? 이게 뭐내 들어간다. 오면 빨간
잖아.
역시
너도 열을 피할 수는
없어. 이게 또
그냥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린 시다.
그럽시다.
주십시오.